오픈소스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가이드라인에는 기존에 알고 계신 것처럼 오픈소스 10가지 그 소프트웨어 정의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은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가이드라인에도 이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픈소스 라이선스 가이드라인 할 때 먼저 특허랑 저작권이랑 라이선스 이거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좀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허는 이제 발명에 대해서 내가 20년 동안 exclusive한 권리를 갖는 거고요. 저작권은 이제 창작물에 대한 권리를 갖는 거잖아요. 그래서 소프트웨어의 경우에는 이제 저작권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이거를 라이센스라고 하는 것은 그 저작권을 다른 사람에게 이용 아니면 양도 이런 거에 대한 계약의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작권 오픈소스라고 하더라도 저작권은 있는 거고, 저작권은 나한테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걸 라이센스 형태로 어떻게 제공하느냐, 이거를 돈을 받고 하면 상용 라이센스가 되는 거고, 오픈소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라이센스의 룰에 따라서 나눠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작권자가 사용을 허락한 명문화된 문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저작권이랑 연관이 있다. 그 라이센스 분류는 permissive, 허용적 라이센스랑 뭐 copyleft 라이센스가 있고, copyleft는 weak랑 strong 이렇게 나눠져 있다. 그래서 BSD, MIT 이런 것들은 이제 허용적 라이센스고요. weak는 뭐 LGPL, 그다음에 strong은 GPL, 이게 라이센스가 구분이 되죠. 그래서 이게 weak랑 strong, 그러니까 permissive는 이제 말 그대로 허용적 라이센스니까 최소한 의무만 부여하는 거고, weak는 이제 수정할 때 이제 이걸 썼다라는 걸 공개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고, strong은 모든 것에 대해서 공개를 하는 그런 형태로 라이센스가 분류가 된다는 걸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 이제 가이드에 나와 있는 의무가 있는데, 특히 고지 의무가 있고 공개 의무가 있습니다. 고지 의무라는 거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저작권이랑 라이센스, 그러니까 저작권이 어떻게 있다. 그 다음에 라이센스도 어떤 라이센스의 권리로 고지를 해야 된다. 이런 고지 의무가 있고요. 공개 의무는 소프트웨어를 이제 지금 permissive랑 copyleft 계열에 대해서 어떻게 소스 코드를 공개하는 범위, 이거를 공개 의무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허용적 라이센스 같은 경우는 내가 사용을 하고 있을 때는 이제 이거를 사용하고 있다는 걸 공개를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weak copylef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정, 뭐 추가 이런 부분이 있을 때는 사용한 것과 같이 이렇게 해서 공개를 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가장 오픈소스 중에 가장 엄격한 strong copyleft 같은 경우에는 모든 소스 코드를 모든 것을 공개를 해야 된다. 전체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외 사항들이 있는데 특정 조건에서 이제 예외 적용들이 있습니다. 예외 조건들은 뭐 단순 저장, 이게 이제 링크로 형태돼서 단순 저장 배포되거나 링크로만 구성되어 있을 때는 뭐 공개 범위에서 GPL 같은 경우에 공개 범위에서 제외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이드에서 양립성으로 이제 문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양립성은 이제 말 그대로 오픈소스, 여러 종류의 오픈소스를 이제 같이 썼을 때 이 부분이 이제 호환이 되냐 이런 문제거든요. 그래서 라이센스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호환이 안 되는 이런 부분들을 양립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MPL이니까 이제 이게 이제 weak고 GPL은 strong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양립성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MPL 같은 경우에는 weak고 아파치는 허용적 라이센스니까 이거는 조금 특이한 게 이거는 이제 보복에 해당되는 건데 MPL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소송이 걸리면 60일 이내에 이제 종료가 된다고 하는 거고, permissive 같은 경우에 이제 허용적이다 보니까 이게 더 보복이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소송 접수하면 종료되는 그런 형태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LGPL weak랑 아파치, 이거는 단순 링크 코드를 했을 때는, 단순 링크 코드일 때는 뭐 LGPL이 weak이긴 하지만 그냥 양립할 수 있다. 허용적, 그 아파치 허용적 라이센스처럼 양립할 수 있다. 이런 의미이고, MPL처럼 MPL이 더 큰 경우에 구성하는 게 MPL이 더 큰 경우에 이거는 아파치 2.0을 쓴 거를 그냥 보존해서 고지해도 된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립성 문제에 대해서 양립성이 어떤 거다. 그리고 양립성의 문제는 어떤 유형들이 있다. 그리고 양립성 문제가 됐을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다. 대응을 하는 것은 항상 라이센스 호환성을 조사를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분리, 모듈화나 뭐 그 라이센스 자체를 분리해서 사용하는 그런 형태로 하는 게 대응 방안이라고 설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뭐 협상을 할 수도 있고, 그다음 계속 자동화해서 모니터링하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